자, 우리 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십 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요. 자, 이렇게 일월 십칠일 토요일 밤 열 시 오십삼 분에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 제가 이 시간에 이렇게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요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또 다음 주 주가의 흐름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또 되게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자, 근데 주말에 좀 이렇게 짬내서 이렇게 자리에 앉아봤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재영솔루텍에 대해서요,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 거 제가 이 시간에 또 촬영하면은 이제 뭐 편집하고 하면 새벽이니까 이제 아마 업로드는 내일로 올라가게 될 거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오늘 좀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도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하나 있었어요. 자, 이제 투자 경고 종목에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이거는 지금 세력들의 의도가 분명하다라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아, 어제 영상 아니죠. 오늘 영상이죠. 자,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그러면 어느 정도의 모멘텀으로 어느 정도의 주가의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 요거에 대해서 오늘은 좀 포커스를 맞춰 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가 계속해서 뭐 주가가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런 회사가 그러면 도대체 어떠한 이슈들 때문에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 지금 재영솔루텍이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육천팔백억이에요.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주가가 더 올라가려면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어쨌든 올라갈 만한 이런 지금 뭐 시장에 대한 모멘텀이라든지 upside 이런 것들이 많이 열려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지금 고평가다라고 한다면은 뭐 백날 더 올라간다고 해봐야 뭐예요. 어차피 주가가 떨어질 건데. 근데 재영솔루텍은요, 저는 삼성전자의 이 오아이에스를 하나 공급을 하는 거 요거 하나만으로도 어, 엄청나게 강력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요, 사실 여러분들 삼성전자에 공급하는 요 오아이에스가 지금 삼성전자의 다른 회사들은 하나도 공급을 안 하고 있고요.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가 지금 독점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만드는 여러 가지 가전이라든지 휴대폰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전장 부분에 여러분들 뭐가 된다? 이 재영솔루텍의 오아이에스가 모두 다 사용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그 휴대폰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생산량이 좀 많이 늘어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회사의 영업이익이 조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라는 이런 소식들이 들려왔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 삼 분기에 또 영업이익이 굉장히 잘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한번 보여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건 어차피 이제 삼성전자에서 본격적으로 시장을 엄청나게 많이 확대를 하는 게 아닌 이상은 어차피 여기에서 시장이 더욱더 많이 늘어나거나 그러면서 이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많이 늘어나는 이런 모습은 보여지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요, 지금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갑작스럽게 뭘 진행을 하고 있습니까? 자, 독일로부터 이제 스마트 카메라 사업부를 이조 육천억 원에 이렇게 인수를 해와서, 자, 이제 요 사업부를 통해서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을 제작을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휴머노이드 로봇을 지금 제작하려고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지금 여러분들 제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눈입니다. 눈. 우리가 사람도 어떠한 지금 업무나 이런 것들을 수행을 할 때 내가 이제 뭐 사물을 인식을 하든 아니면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를 인식할 수 있는 내 눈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눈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이 카메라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 그 독일의 그 스마트 카메라 사업부를 확실하게 인수를 해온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럼 이제 앞으로 로봇에 들어가는 이 카메라의 이 생산량은요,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휴대폰이라든지 그냥 단순하게 뭐 가전 부분이라든지 이런 데 들어갔었던 이런 카메라 이런 지금 생산량보다 어마어마하게 더 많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실제로 예전에 모건 스탠리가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의 시장 규모가 거의 팔경 육천조까지 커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구성하는 모든 부품을 다 합했을 때 그 시장이 팔경 육천조라는 소리잖아요. 그랬을 때 과연 이 카메라라고 하는 이 하나의 부품이 일 퍼센트의 시장도 차지를 못하겠느냐라고 한다면 저는 일 퍼센트 그 이상의 시장을 차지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라는 거는 팔경 육천조에서 여러분들 일 퍼센트면 얼마인지 아십니까? 적어도 팔백육십 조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삼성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 삼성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 파워를 진행을 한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 팔백육십 조라고 하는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에서 저는 적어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시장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시장만 하더라도 벌써 이백에서 삼백 조입니다. 그러면 이 이백에서 삼백 조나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에다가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의 오아이에스가 꾸준하게 공급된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과연 지금 시장에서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의 시가총액이 육천팔백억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는 거에 있어서 만족하고 가만히 있겠느냐라는 걸 우리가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지금 시장에서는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육천팔백억 원에 있는 게 만족스럽지 않을 거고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이제 주가가 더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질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당연히 이제 주가가 또 추가적인 상승이 한번 나올 수 있다는 소리인데, 그럼 이제 앞으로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의 주가의 흐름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 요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그 전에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만약에 수익률이 별로였다라고 한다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떻게 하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자, 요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어, 지금 우리가 사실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면서 이제는 확실히 시장의 주도 섹터가 좀 정해져 있는 상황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요, 자, 이제 지금까지 에이아이의 소프트웨어의 이런 지금 기술 개발이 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 소프트웨어를 탑재를 시키는 하드웨어 쪽에 대한 이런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즉 하드웨어, 로봇 등을 비롯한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하드웨어 쪽이 굉장히 주도 섹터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다는 건 당연히 에이아이는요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게 될 거긴 하지만 이로 인해서 파생되는 뭐 로봇 등을 비롯한 혹은 이제 아이오티, 완전 자율주행 이런 쪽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아무래도 아, 계속해서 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생태계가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또 주도 섹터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 에이아이로 인해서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섹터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 섹터에 관련되는 이런 종목들을 미리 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종목이 과연 이런 지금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우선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이제 그 알레그로핸드, 자, 로봇 관련되는 모멘텀으로 인해서 이 회사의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게다가 현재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원익홀딩스의 요 알레그로핸드가 이제 상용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이 미리 다 선반영이 되다 보니까 엄청나게 주가의 큰 상승이 아마 나왔었는데, 보시면 여러분들 무려 일 년 만에 천이백 퍼센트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요, 요즘 여러분들 이런 세력주들의 패턴은 순식간에 물량을 한 번에 다 매집을 한 다음에 이 매집되는 물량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에 이천이십육 년도에 올라갈 종목들 중에서 과연 세력주들은요, 지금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갈 이런 타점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제가 이 원익홀딩스 아까 말씀드렸던 일 년 만에 천이백 퍼센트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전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뭐라고 했다? 이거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였다? 바로 이제 요런 뉴스가 나오면서 원익홀딩스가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고, 이거는 정말 큰 이슈이기 때문에 아, 이거 눌림목을 딱 줬었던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에 이건 여러분들 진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이때 당시 여러분들 주가 보세요. 제가 매수가를 이천삼백 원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뭐 삼만 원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은 한 해 동안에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이거 하나로 주식농사 끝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섹터에서 주도주가 나올 것인가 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와 관련해서는 제가 당연히 여러분에게 이차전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이차전지라고 하는 게 우리가 단순하게 이전에는 전기차 쪽에 이제 사용되는 이런 이차전지 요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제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차전지가 점차적으로 이에스에스 쪽에 대한 이런 비중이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요 이에스에스 쪽에 대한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저장을 해서 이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 시스템, 즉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로 인해 계속해서 전력을 공급을 해주는 게 에이아이 생태계에 있어서 필수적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이차전지 회사들은요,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게다가 지금 현재 리튬의 가격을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요, 자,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리튬의 가격이 벌써 톤당 십오만 위안이 넘어갈 정도로 계속해서 이런 급등세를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리튬의 가격도 올라가는데 이에스에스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판가가 인상이 된다면 앞으로 이차전지 회사들은 당연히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주도주를 좀 찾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어떤 종목이 주도주가 될 것이냐라고 한다면 제가 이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뭐 하는 회사냐? 바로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여러분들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인데, 지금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 엔솔 등을 비롯한 이런 이에스에스 생산 회사들과 함께 이제 협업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게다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력이 특허가 되어 있는 기술력이기 때문에 특허를 받은 기술력으로서 다른 회사가 이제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시장을 갖고 있는 회사라서요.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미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 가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 나도 그럼 이거 빨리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면서 내가 정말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에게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다시 재영솔루텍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가 앞으로 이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upside나 모멘텀이 강하게 많이 또 열려 있는 회사이기도 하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이 회사는 우리가 당연히 이 자리에서도 매수를 진행을 해봐야 된다라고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그러면 이 재영솔루텍 앞으로 이제 주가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 거냐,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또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일단은 저는 재영솔루텍을 오늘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게 뭐가 있었냐면, 자, 투자 경고 종목인 상황에서 주가를 어거지로 끌어올렸어요. 그렇죠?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이제 강력하게 하나의 매물대를 쌓아버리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이런 의도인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지금 추세가 이런 식으로 살아있으면서 우상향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이 우상향 추세에 맞춰서 고점도 똑같이 올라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 우상향 추세에 맞춰서 고점도 똑같이 올라가는 요 상황 속에 요 고점이 지금 대략적으로 얼마에 위치를 하고 있냐면 육천육백삼십 원에 지금 단기간으로 유-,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일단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 추세의 상단 라인까지는 한번 터치를 해줄 겁니다. 대신에 요 상단 라인을 한번 이제 터치를 해준 다음에 주가가 다시 한번 내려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긴 할 거예요. 왜? 이 투자 경고 종목이 계속해서 이제 연장되는 상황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면은 이거는 거래 정지에 대한 리스크도 있을 수 있고 투자 경고를 계속해서 달고 가야 되기 때문에 세력들의 입장에서도 그렇게 달가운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여기 앞에는 우상향 추세의 상단 라인의 저항을 한번 때려주고, 그런 다음에 주가를 떨어뜨리면서 요 라인에 아까 말씀드렸던 매물대를 형성을 시키는 그 구간까지 내려오게 될 건데, 그 매물대를 형성시키는 구간이 아무리 주가가 낮아봐야 오천 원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일단 다음 주에 움직임에서는 주가가 조금 단기간에 이렇게 어, 더 올라갈 수는 있겠으나 어차피 주가가 이렇게 눌림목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서 기다리시고, 그 눌림목이 나왔을 때 그럼 우리가 분할 매수를 어디에서 어디까지 진행을 하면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금 확실히 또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앞으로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분할 매수 타점을 각각 얼마로 잡아놓고 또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재영솔루텍의 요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분석 자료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재영솔루텍의 분석 자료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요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 이렇게 항상 링크를 또 올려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재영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재영솔루텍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재영솔루텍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요즘 시장에서 어디에다가 제대로 포커스를 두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가. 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코스피 시장을 보시게 되면요, 정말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그쵸? 그러면서 계속해서 신고가를 갱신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자, 이렇게 계속해서 코스피가 신고가를 갱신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때 우리도 당연히 이렇게 올라가는 시장에 올라타서 여러분들도 똑같이 수익 보는 매매를 하셔야 될 거예요. 그쵸? 근데 사실 이렇게 올라가는 시장에서 우리가 수익 보기가 되게 어려운 게 뭐냐면, 이런 시장에서는요, 정말 올라가는 종목들이 올라가면서 그 종목들이 아예 시장을 이렇게 끌어당기는 견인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올라가는 섹터에 올라타지 않는 사람들은 사실상 포모 현상이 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시장에서 어떤 섹터가 이제 주도 섹터가 되는가를 확실히 수급의 움직임을 보면서 따라다닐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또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사실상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한다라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데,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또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일월 십육일 금요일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이렇게 제가 일월 십육일 금요일에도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계속 말씀을 드렸고, 자, 이때 당시 여러분들께 제가 아침에 포바이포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오십 분에 여러분에게 메시지 보내드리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포바이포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한번 살펴봐야 될 건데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포바이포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어떻게 움직였었느냐, 장 초반에 거의 뭐 일 퍼센트가량의 이러한 어, 어느 정도 보합권에서 시작을 해줬었다가, 자, 이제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었죠. 자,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만큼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가 계시면 정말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실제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가 계신 분들 중에서 아 이제 매일마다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내서 너무 고맙다라고 하시면서 저에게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십일월 십팔일부터 같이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하셨는데, 보시면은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딱 하루 빼놓고 꾸준하게 수익을 내셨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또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매일마다 수익을 내셨고, 십이월 이일부터 십이월 팔일까지 또 매일마다 수익을 내시면서, 자, 이렇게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뭐 하루에 만 사천 원, 칠만 이천 원, 십사만 원, 십일만 원 되게 적게 버신 것 같지만, 이분의 이제 수익을 한 달 좀 넘어가는 기간에 누적 손익을 보면은 거의 여러분들 오백만 원 가까운 이런 수익을 거두어 내셨단 말이에요. 그만큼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 매일마다 수익을 보는 습관이 정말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가 계시면 이런 단타 종목으로 확실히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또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텔레그램방 여러분들께서 같이 또 보시게 되면 윤주현님께서 이렇게 또 입장 요청을 주셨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누르게 되면 윤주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모두 다 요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좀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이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